다정해 보이는 한 쌍의 부부.
이거 챙겨가야지.
아,
아내가 무언가를 챙겨주는데.
지금 늦어서.
잠이 많은 남편 지훈 씨. 덕분에 늘 아침이 분주하다.
응, 이거 챙겨가야지.
아, <laughs> thank you.
잘 다녀와.
나 갔다 올게.
금술 좋은 이 부부. 건강 비법이 더욱 궁금해지는데.
영양제 먹을 시간인데.
이번엔 민영 씨가 바쁘다.
지금 뭐 드신 거예요?
같은 시각 출근한 지훈 씨는 열심히 일하는 중이다.
가게 위치, 이벤트 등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피곤하세요?
아, 네. 큰일이네요. 오늘 회식도 있는데. 아, 이거라도 챙겨야겠어요.
이게 뭐예요?
아, 이거 피로회복제예요.
늦은 저녁, 회식까지 마치고 나온 지훈 씨를 다시 만났다. 걸어가는 뒷모습이 조금은 피곤해 보인다.
나왔어. 뭐해? 물이야?
아니, 한약.
하냐?
이제 몇 번 안 남았더라. 한의원 가야 해.
몇 달 전까지 항상 근육통에 시달렸다는 지훈 씨. 민영 씨는 그런 지훈 씨를 보며 걱정이 많았다.
아, 너무 힘들다 진짜.
남편이 간이 안 좋아져서 그랬던 것 같아요. 허구한 날 야근에 회식에. 간이 안 좋으면 근육통도 많이 오거든요. 한약 지으러 가자.
하냐? 안 먹어봤는데.
아니야. 당신이 평소에 먹는 숙취해소제, 피로회복제, 영양제 그거 다 한약재로 만드는데?
그래? 그런 거 주문하면 안 되나? 꼭 지으러 가야 돼?
그럼. 우리 남편이 처음에는 그냥 사면 되는 줄 알더라고요. 근데 한약은 꼭 한의원에서 처방받아야 효과도 좋고 부작용도 없대요.
한약이 집안의 웃음꽃을 다시 활짝 피웠다.
처음에는 사실 좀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뭐 제가 먹던 영양제 같은 거에도 한약재가 들어있다고 하고 한의원에서 쓰는 한약재는 훨씬 더 검사를 까다롭게 한다고 하니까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효과도 좋아서 저같이 걱정 많으신 분들한테도 한약 정말 추천합니다.
여보, 우리 올해 같이 건강하자.
서로 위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다.
그래, 사랑해.
앞으로도 아프지 말고.